안녕하세요. 그늘이 없는 배우 이승명입니다.
야, 너 공부 안 하냐?
언니, 조용히 해. 우리 오빠 조회수 올려줘야 돼.
내가 사수했으면 쪽팔려서 되졌어.
언니, 사람이 사수라든 우수라든 얼굴에 그늘이 없어야지.
병신 같은 년.
거봐, 나 욕먹어도 멀쩡하잖아. 그늘이 없는 삶.
아, 반가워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귀엽게 생기셨네.
아, 네.
에.
<laughs> 아, 농담이죠, 농담.
아, 어, 너무 없어요? 아, 그럼 내가 좋은 남자 하나 소개시켜주려고.
아, 아예 남자친구는 있는데, 그, 예, 썸남이 있다니까.
남자친구 있어요? 그럼 오라 그래요. 아이씨, 일 생겼네. 나는 나갔다 올게.
어, 자기야, 갔다 와.
안녕히 가세요. 진짜 남자친구는 맞아? 아니지?
어? 남자친구야. 오빠 되게 좋은 사람이야. 나한테 잘해주고 맨날 뭐 데리러 오고 나, 나 되게 많이 사랑해줘.
너 눈 맞은 거지? 경찰에 신고해줄까?
아니야, 이거 요새 유행하는 화장이야.
너 요즘 행복해?
어, 행복해.
야, 너 살 빠졌어? 되게 이뻐졌다.
나 다이어트 하느라 고생했잖아. 이번에 오디션 세 개나 들어왔어.
음, 좋겠다. 피부관리 같은 것도 받아?
그럼 피부과 다니지.
이게 뭐야? 뭐하냐?
아니야.
뭐하냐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좋아. 배우는 얼굴에 그늘이 없어야 돼.
아,
아, 너무 좋아.
이게 이제 완전 돌았구나. 아주 돌았어. 와, 진짜 이쁘다. 야, 얼굴에 그늘이 하나도 없어. 와.
고마워.